6월 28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욕기 22장에서 27장. 욕기 22장에서 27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22장. 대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된다는 말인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그분께 도움이 된다는 것인가? 자네의 의로움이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될까? 자네의 행실이 올바르다 한들 그분께 유익할까? 자네가 경건하기 때문에 그분이 책망하시며 자네를 심판하시겠는가? 자네의 악이 얼마나 크고 자네 죄가 얼마나 많은지 아는가? 형제의 무의건을 까닭없이 저당잡고 사람들의 옷을 빼앗아 벌거벗게 하지 않았나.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었나. 배고픈 자에게 음식을 주었나. 그러면서 권세나 불의를 하고 귀한 체하며 살지 않았나. 과부를 빈손으로 쫓아보내고 고아들을 멸시하지 않았는가. 그러니 자네가 덫에 빠지고 공포에 휩싸이지. 어둠에 둘러싸여 캄캄해지고 홍수에 덮인 이유가 무엇이겠나. 하나님께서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않는가? 저 하늘의 별들이 얼마나 높은지 아닌가? 자네는 말하길, 하나님께서 무엇을 아실까? 어둠이 덮였는데 그분이 판단하실 수 있을까? 구름이 그분을 가리우기 때문에 그가 보실 수 없고, 그저 궁창을 지나다니실 뿐이지라고 하는구나. 자네도 악인들이 걷던 그 옛길을 걷고자 하는가? 그들은 때가 되기 전에 망했고, 강물이 그 기초까지 씻어 버리지 않았던가? 그 악인들은 하나님께, 우리를 내버려 두시오. 젖는 자가 우리에게 무엇을 할수 있겠소? 라고 했다네. 하나님은 저들의 집에 보물을 채우셨건만, 저들의 생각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었지. 의인은 악인의 멸망을 보며 기뻐하고, 죄 없는 자들은 악인을 조롱하며 말하네. 정말로 우리의 원수가 당했군 악인들의 재물이 불타고 말았군. 이제 하나님께 구의복하고 화해하게나. 그러면 좋은 일이 기다릴 것이세 그분의 교훈을 듣고 자네 마음에 새겨두길 바라네. 자네가 전능자에게 돌아가면 살 것이네. 자네 집에서 불리를 없애게나. 자네의 보물을 던져버리고 정금을 내까 바위에 던져버리게나. 그러면 전능자께서 자네의 금과 은이 되실 것이세 그래야 자네가 전능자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으며, 자네가 서운한 것을 그분께 갚을 수 있을 걸세. 그래야 그분께서 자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자네가 그분 앞에 약속한 것을 지킬 수 있지 않겠나. 그러면 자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형통하고 자네가 가는 길에 빛이 환히 비출 걸세. 자네가 낮아진 사람에게 높이를 지어다 라고 말한다면 그분께서 높여 주실 것이네. 자네의 깨끗한 손으로 말미암아 죄인까지도 구원을 받을 것일세. 23장. 그러자요비 대답했습니다. 오늘도 내 원망이 심한 것은 신음소리가 나는데도 그분의 손이 나를 누르시기 때문이네. 어디에 가면 그분이 만날까? 그분이 계신 곳 가까이에 갈 수만 있다면 그분 앞에 내 주장을 당당히 펼치고 나의 무죄를 호소할 텐데 그분의 대답을 듣고 그가 나에게 말씀하신 말을 깨달을 수 있을 텐데 그분의 위험으로 나를 물리치실까? 아니야. 그분은 내 주장을 들어주실 거야. 거기서는 의인이라면 그분과 변론할 수 있으니 나는 영원히 심판에서 구원받을 것이네. 내가 동쪽으로 가도 그분은 아니 계시고 서쪽을 돌아보아도 찾을 수 없구나. 그가 북쪽에서 일하실 텐데도 뵐 수가 없고 그가 남쪽으로 돌이키시나 그리 뵐수 없구나. 그러나 그분은 내가 아는 길을 아시지. 그분이 나를 시험하신 후에는 내가 정인같이 되겠지. 내 발이 그분의 길에 붙어서 그 길을 따라가며 떠나지 않았지. 내가 그분의 명령을 떠나지 않았고, 그분의 말씀을 내가 매일 먹는 음식보다 귀하게 여겼어. 그렇지만 그분은 절대 주권자이시니 누가 그를 돌이킬 수 있을까? 그분은 자기 원하시는 일을 모두 하시질 않나? 그분은 날 위해 계획하신 것을 행하시며, 그러니 내가 그분 앞에서 놀라고 생각만으로도 그분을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하지. 하나님께서 나를 낙심하게 하시고, 전능자께서 나를 좌절하게 만드시니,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둠이 나를 감싸고 있구나. 24장. 어찌하여 전능자께서 심판의 날을 정하지 않으셨을까? 그분을 아는 자들이 어찌 그날 의 헛되이 기다리는가? 어떤 사람들은 땅을 훔치려고, 땅의 경계표를 옮기고, 남의 양떼를 억지로 빼앗으며, 고아들의 낙유를 잡아가고, 가난한 과부가 빚진 것을 갚을 때까지 소리를 잡아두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밀쳐버리니, 그 가난한 자들은 숨기에 바쁘구나. 그들은 들라기처럼 먹을 것을 찾아 헤매며, 자녀에게 먹일 음식을 광야에서 찾고 있네. 가난한 자들이 남의 밭에서 곡식을 줍고, 악인의 포도원에서 떨어진 것을 주며, 입고 덮을 것이 없어 밤새도록 추위에 떠는구나. 산에서 쏟아져 내리는 소나기에 흠뻑 젖으며 바위 밑으로 피하는구나. 또 악한 자들이 과부의 자식을 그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고 가난한 자의 자식을 빚 때문에 담보물로 잡는구나. 아기는 가난한 자의 옷을 저당잡고 굶주린 자에게서 곡식을 빼앗아 버리는구나. 성 안에서 기름에 짜지만 가난한 자들은 맛보지 못하며 포도주 틀을 밟지만 목이 마르는구나. 성에서 사람들이 신음하고 병자가 부르짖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에 대답하지 않으시는구나. 또 어떤 이들은 빛을 거스려 행하는구나. 그 길을 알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않는구나. 살인자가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가난한 자를 죽이고 저녁에는 도둑 노릇을 하며 간통자는 해가 지기만을 기다리고 아무도 나를 보지 않아 하며 자기 얼굴을 가리는구나. 밤에는 남의 집을 침입하고 낮에는 자기 집 문에 잠그니 빛을 알지 못하여 아침과 어둠이 같기 때문에 칠흑 같은 어둠에도 익숙하구나. 그렇지만 이런 자들은 물위에 거품처럼 세상에서 사라지고 자기들 땅에서 저주를 받아서 아무도 자신들의 포도원에 들어갈 수 없네. 가뭄과 더위가 눈에 녹이듯 죽음이 죄인들을 삼켜 버릴 것이네. 아무도 그런 자를 기억하지 못하고 구더기가 그 피를 파먹게 될 것이네 악인은 누가 기억이나 하겠나 그런 자는 나무같이 꺾이고 말지 그런 악인들은 자식이 없는 여인을 괴롭히고 과부도 불쌍히 여길 줄 모른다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런 포악자도 끌어내리시고 그들이 아무리 높은 위치에 있다 해도 그 생명을 보장하지 않으시지 하나님께서 잠시 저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시고 시는 것처럼 보인다네. 그러나 저들의 길을 주목해 보게, 저들이 잠시 높아진 것 같으나 금방 사라지니, 저들은 날아서 곡식 이삭처럼 잘린다네. 그렇지 않은가? 내 말이 거짓말인가? 내가 헛된 말을 하는가? 25장. 그러자 수아 사람 비다시 말했습니다. 건세와위험은 하나님께 있다네. 그분은 하늘 높은 곳에서 질서를 세우시지. 그분의 군대가 얼마나 많은 줄 아는가. 그분의 빛을 받지 않은 자가 세상에 어디 있는가. 감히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정당하다 말하고 여자의 몸에서 난 사람이 깨끗하다 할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다이도 깨끗하지 못하고, 별도 순수하지 못한데, 함으며 구더기 같은 인생, 벌레 같은 사람이야 더 말할 것이 있겠는가? 26장. 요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네는 힘없는 사람을 잘 도와주고, 힘없는 팔을 잘도 세워주는군. 지혜없는 자를 잘도 상담해주며, 통찰력을 제공해주는군. 자네는 누구한테 그런 말을 들었나? 어떤 영이 자네를 통해 말하고 있는가? 죽은 자들은 성남 파도 앞에서처럼 그 거처에서 두려워 떨지. 하나님 앞에서는 죽음도 드러나며 멸망도 숨길 수 없어. 그분은 북쪽 하늘을 허공에 펼쳐 놓으시고 지구를 공중에 매달아 놓으셨네. 그는 물을 구름 속에 넣으시고 무게 때문에 구름이 터지지 않도록 하시며 구름으로 보름달을 가려서 희미하게 만드시는 분이지. 빛과 어둠을 구분하도록 수면의 경계선을 그어두셨네. 그가 꾸짖으시니 하늘 기둥들이 흔들리고 두려워 떠네. 그의 권능으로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지혜로서 괴물을 산산조각 내셨지. 그의 호흡으로 하늘이 맑게 개이고 그의 손으로 날쌔게 움직이는 뱀을 찌르셨네. 보게나 이런 것들은 그분이 하시는 일들의 시작일 뿐이야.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얼마나 희미하게 됐는지 그분의 힘 있는 천둥소리를 누가 감히 이해할 수 있겠는가. 27장. 유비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권리를 빼앗아가신 하나님, 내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살아계심을 가르쳐 맹세하네. 내게 생명이고, 내 코에 하나님의 숨기운이 있는 동안에는, 내두 입술이 결코 악을 말하지 아니하고, 내 혀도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이네. 나는 결코 자네들이 옳다고 인정할 수 없네. 내가 죽더라도 내가 바르다는 생각을 굽히지 않겠네. 내가 나의 진실함을 굳게 붙들고 놓지 않을 것이며, 내 양심에 걸리는 것이 없을 것일세. 내 원수는 악인같이 나를 미워하는 자는 죄인같이 망하게 되기를 원하네. 하나님께서 경건하지 못한 자의 생명을 가져가실 때 그에게 무슨 소망이 있을까? 그에게 재앙이 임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실까? 그는 전능하신 분에게서 기쁨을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았다네. 내가 하나님의 권능을 자네들에게 가르치겠네. 전능자의 하시는 일을 숨기지 않겠네 자네들이 모두 보았으면서 어찌 이렇게 쓸데없는 말만 하는가 악인이 하나님께 받는 벌이 무엇인가 난폭한 자가 전능자께 받는 것이 무엇이겠나 그 자손이 많다 해도 모두 칼에 죽고 굶주리 것일세. 남는 자가 있다 해도 저들은 연병에 죽어 묻히고 그들의 아내조차도 그들의 죽음을 수입하지 않을 것이네. 비록 악인이 은을 태산같이, 의복을 산더비같이 쌓는다 해도, 의인들은 그 옷을 입고 죄 없는 사람들이 그 은을 나눠 가질 것이네. 악인이 짓는 집은 거미줄 같이 망가지기 쉽고, 초막같이 보잘 것 없다네. 악인이 부자인 채 잠을 잔다 해도, 눈을 뜨면 온 재산이 모두 날아가 버렸을 것이세. 공포가 홍수처럼 그를 덮치고, 밤중에 폭풍이 그를 날려버리지. 동풍이 아기는 휩쓸어 가고 그의 집에서 흔적도 없이 쓸어갈 것일세 아기니 제아무리 몸부림 쳐도 태풍이 그를덮치니 사람들이 그리보고 박수치고 조롱하며 아기는 집에서 쫓아 내버릴 것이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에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랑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